여기는 Ha-Im 렛미 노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킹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토크와 야외 방송을 주력으로 그 다음으로는 게임 콘텐츠를 진행합니다. 합방과 국토대장정을 계기로 많은 시청자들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는데 트수들도 처음엔 걸어다니며 국토대장정을 하는 오킹에게 관심을 가졌던 정도였으나 이후 여러가지 신선한 콘텐츠들과 인기 있는 스트리머들과의 합방으로 진국을 발견한 케이스입니다. 말재주는 상당히 타고났던 것으로 보이며 가족의 영향으로 개그감도 좋습니다. 방송 중에 여러 번 말재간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세계적인 게임 대회에서 덤블링으로 등장할 정도로 끼를 소유하고 있으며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주는 것도 마다하지 않는 편입니다. 이 때문에 유월 국토대장정을 기점으로 남녀 가리지 않고 스트리머들과 야방 합방을 자주 하며 함께 아버지 소유의 토지에서 놀기, 함께 낚시하기, 함께 한강 가기 컨텐츠 등 다양한 컨텐츠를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가지 게임 방송도 진행하는데 주력으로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하고 게임대회 덕분에 리그 오브 레전드나 포트나이트, 오버워치도 플레이하며 여러가지 다양한 게임을 켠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러스트 합방이나 이십사 시간 켠왕, 빅맥 박내기, 자나테 등을 통해 시청자들을 유입시켰습니다. 기존 정규 저녁 방송의 평균 방송 시간은 팔백십 시간이었으나 목 건강 악화로 이천십구 년 팔월 중후반부터 오후 팔 시 오전 이 시까지 비공식적으로 방송 시간을 정했습니다. 현재는 랜덤 방송을 선언하였으나 별다른 스케줄이나 개인 사정이 없으면 거의 오후 팔 시에 방송을 킵니다. 방송 초반에는 약 육 시간가량 게임만 주로 하는 방송이었으나 먹방을 하고 노가리를 하며 오프닝을 하는 데에 약 이 시간, 일부 메인 썰을 푸는데 약 사 시간이 걸릴 정도라 점차 토크 방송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또 대부분 썰 푸는 데에 몰입을 하다가 자정을 넘겨서 게임을 하게 되는데 오킹은 게임 켜는 켠왕을 실패했다고 한다. 트위치 포인트 베팅이 생긴 이후론 게임을 할 때 포인트 베팅을 합니다. 이천십구 년 하반기에 평균 방송 시간이 다시 육 시간으로 줄어든 이후로는 메인 썰 시간은 자주 생략되고 의식의 흐름에 따라 노가리를 하다가 먹방을 한 뒤 비교적 일찍 게임을 켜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유로트럭도 자주 하고 영상 도네이션을 틀어 유로트럭을 바라는 시청자들이 많은데 유로트럭을 할 땐 주로 주말에 방송을 일찍 켜 이야기를 하다가 밥을 먹은 후 유로트럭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시차를 사유로 늘 오 분 정도 늦게 방송을 켠다. 평균 방송 시간은 오전 이 시까지이지만 목의 상태나 일정 등을 이유로 오전 일 시까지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천십팔 연말 트위치 파티와 샌드박스 파티에서 만나 친해진 인터넷 방송인들과 결성한 친선 풋살팀입니다. 현재는 축구팀으로 전환하였고 팀명은 오킹 에프씨입니다.
격주로 모임을 갖는데 사 회차 모임부터 격주 목요일로 정해졌으며 경기를 구경하고 뒤풀이 회식에 오는 게스트 인터넷 방송인들도 있다. 또 시청자 축구팀을 모집해서 친선전을 하기도 합니다. 멤버는 자주 변동이 있었고 어느 정도 자리 잡아 열네 명 정도로 구성되어 있으며 축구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기 위해 협의 중이고 피디를 모집 중이었으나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코로나로 인해 모임이 무기한 보류되면서 현재는 비활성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보류되었던 상태에서 다시 활성화되면서 한 달에 이 번 정도씩 정기 모임을 가졌다. 상반기부터 방송 촬영일들이 폭주하고 골프로 인해 비활성화되었습니다. 여담으로 카카오와 유튜브 정지를 먹은 적이 있다. 카카오는 술에 취한 연기를 했는데 그 중에 정지를 먹은 적이 있고 유튜브는 방종이 안 됐다는 사실을 모른 채 프리미어 리그를 시청하다 정지를 먹었다. 유튜브는 이의를 신청하여 풀렸고 카카오는 풀어주지 않아 결국 송출을 그만두었다. 나중에 일 주년 기념 술 먹방을 하다가 잠들었고 그로 인해 정지를 먹을 뻔한 적이 있으나 여동생인 오킨이 방종을 하여 덕분에 정지를 먹지 않게 되었다. 방송할 때마다 항상 자체 제작한 트위치 오킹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 똑같은 티셔츠가 네 벌 있다고 한다. 오지엔 킬미더머니 방송 등 사복을 입을 때는 핏이 상당히 멋진 편이다. 그렇다 보니 오킹 훈남 월드컵이라는 월드컵도 존재한다. 예전에 고깃집 사장과 주차권으로 싸운 적이 많다. 눈썹 문신을 했다. 겁이 매우 많은 편. 그래서 공포게임 켠왕은 생각도 못하는데 진우, 템템버린, 실프, 김뚜띠와의 합방에서 처음으로 켠왕을 성공했다. 심지어 에밀리를 켠지 이십 분도 채 안 돼서 끈 전적도 있다. 여담으로 방송 중 도네로 공포게임 추천을 받자 천만 원 줘도 안 한다 하기도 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이일 파트너 스트리머가 되었다. 이천십팔 년 시월 말 트위치콘 참석차 미국에 갔다. 그런데 미국에서 고프로를 잃어버리면서 촬영은 대실패. 결국 분실 전 찍고 교체한 에스디카드의 영상, 미국 트위치콘 장소에서 배그를 하는 모습, 고프로를 잃어버리고 찍은 인앤아웃버거 리뷰 영상만이 남았다. 지스타에서도 딱 일 년 전에 데뷔한 스트리머가 맞나 싶을 정도로 트위치 측에서 스케줄을 많이 잡아줬다. 이 중에는 개인 팬미팅도 있었다. 뭔가를 잘 잃어버리거나 깜빡하는 이상한 기믹을 가지고 있다. 미국에서 잃어버린 고프로나 지스타 대장정에서 놓고 와버린 휴대전화라든가 하다못해 지스타 대장정을 하면서 지스타 초대권을 놔두고 왔다. 심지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카타르에 여행을 가서 다른 것도 아닌 여권을 잃어버렸다. 그 외에도 깔깔이라든가 모자, 지갑, 카드 등 잃어버리거나 잃어버릴 뻔한 경우가 매우 많다. 특히 카드는 하도 분실을 하니 어머니께서 카드사에 전화를 하면 알아서 재발급 절차를 밟아준다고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육일 지스타에서 방송용 핸드폰을 친구 자동차에 놓고 오는 바람에 다음날 예정되었던 지스타 방송을 켜지 못했다. 이천십팔 포트나이트 코리아 오픈에 다녀온 이후 레딧의 메인 페이지 가장 상단에 올라갔다. 중학교 때 고래를 잡았다고 한다. 방송 시작 약 일 년 만에 유튜브 구독자 오십만 명, 트위치 팔로워 수 이십만 명을 달성했다. 이상형이 연하에 귀엽고 키가 백오십육 센티미터에서 백육십사 센티미터 정도로 작으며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한다. 이상형 에이브이 배우가 에이로 치카라고 한다. 한때 내일동 일본 여행 카페 어사 매니저였다고 한다. 오킹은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는 일명 자만추라고 한다. 방송 시간이 가장 길었던 방송은 플랫현황 방송이었으며 방송 시간은 백사십사 시간이다. 진성 문과답게 필력이 좋다. 포르쉐와 테슬라가 드림카이다. 원래 해병대에 지원했다고 한다. 그러나 윤여진이라는 친구 동반입대를 제안해서 해병대 신청을 취소하고 육군으로 입대했다고 한다. 소문난 안전자산으로 배틀그라운드를 할 때면 치킨 십만원 미션이 자주 걸리지만 성공하는 일은 드물다. 술버릇이 걸어서 집에 가는 것에 더해서 본인이 그렇게 못난 사람이라고 자책을 하면서 즙을 짜는 것으로 유명하다. 이 주년 방송을 할 때 눈물을 흘릴 경우에 시청자들에게 주는 상품을 두 배로 준다고 약속하였으나 술을 한 잔 마시고 나서 바로 즙을 짜버려서 다음날 후회를 하였다고 한다. 방송에서 플랫폼 부심 및 타 플랫폼에 대한 적대적 태도를 심각하게 경계하고 시청자들에게도 타 플랫폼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이에 대해 주의를 주는 편이다. 말이 많다. 어느 정도냐면 자신의 도네가 자기가 말하는데 방해가 되면 고민도 없이 후원 자체를 막아버린다. 썰을 한번 풀기 시작하면 기본이 이 시간이다. 오킹은 이게 조금 푼 수준이라 주장한다. 자신의 방송 스타일과 완전 상극인 주다사의 클립을 보고선 말을 어떻게 참으면서 방송을 하냐고 신기해할 정도. 첫 방송을 시작한 이래로 계속 살이 찌고 있다. 현재 이천이십 년 유튜브 영상과 이천십팔 년 초 영상을 비교해보면 차이가 확연한 편. 이천이십 년 오월 말부터 병아리를 키운다. 부화기에 알 열 개를 넣었는데 열 마리 모두 부화했다고. 이름은 치킨 브랜드 이름으로 지어주었는지 방송에서 굽네라는 이름의 병아리가 모습을 드러냈다. 만화가 세상에 존재한다고 믿고 있다. 아직 지구상에 확인되지 않은 자원이 있는 것처럼 공기 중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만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한다. 이에이엘 공식 유튜브 채널에 동생과 함께 심즈 사 홍보 영상에 출연했다. 샌드박스 공식 유튜브인 샌박의 부장들에 출연했다. 아프리카티비의 김봉준 채널의 꽈뚜룹, 전태규, 디컨터, 헬창티비, 벨라와 함께 게스트로 출연했다. 부모님과의 전화를 마무리할 때 꼭 사랑한다고 이야기한다. 젊었을 때부터 해야 훗날 후회하지 않는다고 믿고 있다. 이로 인해 군 복무 시절 아버지와 전화하고 있는 후임에게 사랑한다 말씀드리라고 땡깡을 부리는 등 본인이 착한 부조리를 일삼았다고 밝혔다.
중고등학생 시절에 아이돌 영상을 자주 봐서 아이돌을 잘 안다. 가끔씩 노래방 컨텐츠를 할 때 아이돌 노래를 부를 때 춤을 추면서 부르기도 한다. 다만 노래를 이상하게 섞어 부르는 편인데 블락비 팬이었던 여동생 오킨의 영향으로 블락비의 늘리리맘보는 잘 부른다. 방탄소년단 마이너스 다이너마이트 세븐틴 마이너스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Shake It 혼자 부르는 닐리리맘보 남매가 같이 부르는 닐리리맘보. 남자 아이돌 무대를 보는 것을 좋아한다고 한다. 좋아했던 남자 아이돌은 제국의 아이들, 비스트, 엑소, 비투비, 빅뱅 등. 출신 대학은 비공개이다. 복귀 방송에서 출신 대학교 관련 논란을 해명했는데 자기 자신은 자기 대학에 좋은 감정이 없어서 비공개로 했었는데 방송 초기에 자기가 존경하던 스트리머인 똘똘똘이가 자신이 낙성대학교 출신이라고 하는 것을 보고 실제 존재하는 대학교라고 착각했으나 나중에 허구의 대학교인 것을 알게 되었고 이후 그냥 그대로 따라한 것이라고 말했다. 자신이 자신을 연세대학교 출신이라고 칭하고 다닌다는 논란에 대해서는 수능을 못 볼 정도로 공부에 관심이 없었는데 서울대 낙성대 논란은 어느 정도 수긍이 가지만 연세대학교 얘기는 왜 나온 건지 모르겠다고 말했다. 방송에서 실수로 학교 이름이 나와서 알만한 시청자들은 알지만 본인 의사가 있어 본 문서에도 언급은 하지 않기로 하였다. 졸업 못 시켜주겠다는 교수님과 무사히 담판 지른 이야기나 실친의 어몽어스 합방에서 졸업 학점을 비교하는 모습을 보아 무사히 졸업은 하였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상당히 큰 규모의 금액을 받으면 일명 무릎춤을 춘다. 참고로 이 춤은 조피디의 친구야 뮤직비디오에서 팝핀현준이 원조다. 오킹은 이 춤을 어떤 씨에프를 보고 따라했다고 했는데 이 뮤직비디오일 가능성이 크다. 본인 피셜 야외에선 똥을 잘 싸지 않는다고 한다. 군사력 비교 컨텐츠를 좋아한다고 밝혔다. 미국 브이에스 전세계 컨텐츠를 시청했다고 하는데 높은 확률로 지식 스토리에 해당 영상일 것이다. 최근 들어 인스타그램에 맞들렸다. 팔로워 늘리려고 별의별 행동을 다 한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일일 정확히 트위치 방송이 삼 주년이 되는 날에 유튜브 구독자 수 백만 명을 달성하였으나 이십삼 시 삼십 분 기준 오킹의 방송을 위해 시청자들이 구독을 취소하여 다시으로 하락했다가 다시 백만 명으로 상승하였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꽈뚜룹 이천이십 사이퍼에 등장해서 랩을 했는데 생각보다 잘했다. 일 분 오십이 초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삼일 영 시 이십사 분 트위치에서 로그인이 안 돼서 아프리카티비에서 방송을 켜보았다. 마침 김봉준의 방종타임과 겹쳐 최고 시청자 삼만 삼천팔백팔십 명을 기록했고 구, 구백이십이 개의 별풍선을 받았다. 오킹은 조용히 하루 체험하려고 했는데 본인이 기록해보지 못한 최고 시청자를 기록하고 어그로 끌어서 죄송하다며 민망해했다. 받은 별풍선은 본인이 가져도 되지만 다음날 김봉준 방송에 모두 후원했다. 수수료 세금을 고려한다면 손해이다.
다시 보기. 해당 계정의 가입 날짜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삼 일인데 가입하자마자 방송을 켜본 것으로 확인된다. 아프리카티비 아이콘. 이천이십일 년 칠월 미미미누 방송에서 미미미누가 대학 재입학을 진지하게 고민 중이라고 한다. 수학이 가장 큰 걸림돌이라고. 미디어나 영상 관련 학과로 진학을 계획하고 있으며 비실기 미술대학도 고려 중이라고 한다. 육군훈련소를 거쳐 일 군단 예하 일 포병여단 이 포병단 삼백오십오 대대 삼 포대 출신이다. 꽈뚜룹과 함께 한우 토마호크 스테이크를 먹는 영상에서 만화고기 포즈를 취했다. 김블루베 베린이 챔피언스 리그에 참가했다. 오킹은 닛산 피가로를 타고 다니는데 휘가로는 운전석이 국산차와 달리 오른쪽에 있어 톨게이트를 지나거나 주차표를 뽑을 때 그 직원과 천지창조라는 그림처럼 팔을 쭉 뻗어서 받는다고 하며 웃픈 현실을 말했다. 직원이 없다면 내려서 뒷차에게 미안하다는 제스처를 한 뒤 다시 운전석으로 돌아가 재빨리 빠져나간다고 했다. 임종석 청와대 비서실장과 닮았다. 배우 이성욱과 형제 수준으로 닮았다. 네덜란드 축구 선수인 스티븐 베르흐베인과도 닮았다. 웃을 때는 롤타일러. 김진짜 유튜브에 축구 실력이 공개되었는데 잘하는 편이다. 생방송에서 소통을 주로 하는 만큼 유행을 잘 따라가는 편이다. 부모님 모두 충청남도 공주시 출신이며 본가는 대전에 있다고 본인이 방송에서 직접 밝혔다. 게다가 그의 출생지인 인천광역시는 충청남도에서 상경한 주민들과 그 이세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으로 유명하기도 하다. 경상도 사투리를 자주 따라한다. 그래서 경상도 얘기가 나오면 오킹이 경상도를 비하한다는 시청자들의 놀림이 잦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 일 생방송을 통해 자가키트 양성이 나오며 코로나 확진을 알렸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일부터 진행 중인 국토대장정 컨텐츠 중 구 일차인 시월 이십구 일 오후 육 시를 넘겨 컨디션 난조로 인해 방문한 응급실 의료진으로부터 새끼발가락 부위의 봉와직염 진단을 받았다고 전했다. 입원 및 해당 부위의 수술을 진행해야 될 수도 있다고도 하며 당일 오전부터 해당 발가락 부위의 통증을 느끼고 절뚝대며 걷는 모습들이 생방송에 그대로 송출되기도 했다. 주름진 얼굴 표정이 백종원을 닮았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일 새벽에 채널이 해킹당했지만 복구되었다. 해킹당했던 채널명은 테슬라 티비 때 이후로 채널 이름이 오킹티비에서 오킹티비로 바뀌었고 프로필 사진도 바뀌었다. 국민 엠씨 유재석이 오킹을 보고 유쾌한 친구라고 칭찬했다. 방송 활동 초기에서 약 이천이십 년까지는 시청자들 성비가 남성들이 더 많았으나 현재는 여성 시청자들 및 팬들도 많아진 것으로 추정된다. 오킹이 각각의 성별 특징을 말할 때 그때마다 공감해주는 시청자들을 보면 남녀가 많이 섞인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이다.
규라인의 발을 담궜다. 레이 경규가 간다를 통해 카타르 월드컵을 같이 가면서 친해졌다. 사박 육 일 동안 오킹이 수발러를 자처하고 이후에도 대부 호칭을 아끼지 않는 등의 모습을 보였다. 또한 규라인 입성으로 아버지께서 굉장히 좋아하셨다고 한다. 이후 라디오스타와 웃는 사장도 같이 출연했다. 여담의 여담으로 규라인 멤버들 중 유일한 유튜버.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칠일 취약계층에 있는 여성 청소년들을 위해 약 삼천만 원을 들여 생리대를 기부했으나 여초 커뮤니티에서도 칭찬과 비난의 반응이 대립한다는 소문이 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칠일 악어의 놀이터 마인크래프트 서버의 스타트 멤버로 참여했다. 마인크래프트에 대해 관심이 별로 없었고 잼민이 게임이라는 인식을 갖고 있었지만 아이유가 출연하는 영화 시사회도 마다하고 십 시간 이상 마크에 몰두하는 모습을 보였다. 서버 최초 히든 직업 네크로맨서를 얻기도 하였고 게임에 푹 빠져 즐기는 모습을 볼 수 있다. 학교 폭력 피해자였다고 한다. 중학교 때 학교 폭력을 당한 적이 있었는데 학교 폭력 가해자의 여자친구였던 사람이 자기와 친구라고 하는 것을 보고 어이가 없었던 이야기를 한 적이 있다. 해병대 제일 사단 일병 사망사고 관련하여 방송에서 언급하며 원래 군대에서 여러 사건 사고들이 벌어지는 건 잘 알고 있지만 이번 사건의 경우 특히 더 짜증나고 화난다면서 특히 구명조끼는 착용시키지도 않았으면서 탄띠는 착용하게 한 것에 대해선 개엑스엑스 같다며 분노를 표출했다. 그리고 해당 영상에서 시청자들의 채팅 질문 중에 군대를 가야 하는데 안 가려는 건 불법이지만 군대 안 가야 하는 사람들은 안 가는 게 맞다는 것과 한국의 저출산이 심각하기에 이대로 가면 여성 징병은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가 될 수밖에 없고 남성은 주로 전투병과 여성은 비전투병과 혹은 사회복무요원 업무를 시키는 게 맞는 것 같다. 이야기했다. 다만 지금 여성 징병 법안이 안 나오는 이유가 냉정하게 보면 국회의원들이 여성 징병 법안을 발의하면 국민의 반여성이 자기들을 안 뽑아버릴 테니 발의를 안 하는 상황이라 언급했다.